놀이터의 공포. 야, 도망쳐야 해.
난
저기, 못생긴 괴물이.
어, 주인공할 건데?
어, 맞아. 빨리 가자. 저기 못생긴 괴물이 저기 하고 있어.
오빠, 나는 괴물 안 주는데.
아니야. 우리, 우리, 거기 왠지 위험해.
깜빡
아니, 올라가. 지금, 괜찮아.
난 괜찮아.
이쪽으로 와.
올라가. 이때 좀비 괴물이 쏟아져. 위험해. 괴물이 있어.
괴물이 있다고.
괴물이 있었는데 저기에 괴물이 고블린이 쳐다, 쳐다보고 있어. 어서 미끄럼틀로 내려가자.
공포의 계단이다.
발자국으로 어서 내려가.
여기 모래바람이 불고 있어.
가자. 뛰어.
그쪽으로 왜 가? 방금 여기로 올라왔는데 저쪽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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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겠어. 이 새까만 놀이터에서 이렇게 무서운 일이 일어나다. 아니야! 거기를 떨어져. 아! 이 깜수 옆에 있다. 우리야. 괜찮아.
체력이 빠지고.
관리실에서 감쇄합니다. 외부의 당장.
다시 올라가자.
나 이제 발자국으로 올라.
다시 올라가자. 이 발자국을 지나가.
아!
괜찮아.
괜찮아. 아유, 하면
으아!
괜찮아. 구멍은 두 가지고 고블린이 내놓은 구멍이야.
이 구멍은 뭐지? 으아! 으아! 손이 너무 아파.
고블린이 눌러.
으아! 어, 손이 갑자기 빠졌어.
괜찮아? 괜찮지?
다시 도망치자.
고블린들이 여기 어딘가 있어.
여기, 여기 뭔가가 있는 것 같아.
고블린들이
나 여기 아래쪽으로 와. 오빠 여기 위쪽으로 지나갈게.
미끄럼틀.
도도, 도도, 도도도,
오빠 불쌍해 오빠.
도. 곰이다!
아니 아니야, 빡빡이야. 내가 나는 보이스캐스터야.
보이스 캠프? 그건 뭐냐, 걸그룹. 아니, 아니.
이 깜빡이를 보고 나를 찾을 수 있어. 깜빡이를 나만 가지고 있어. 어, 고블린이 쫓아오고 있어.
여긴 어디지? 저쪽 때가
미끄럼틀이야, 내려가.
우리, 여기 갈게. 아니야.
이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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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고블린
음악이 있다고? 그, 그 고블린이, 고블린이 여기, 그, 하고 있는 것 같아. 우리,
구멍에서 두더지 괴물이 나와.
어, 안 돼, 내 손전등. 손전등을 저기로 빠뜨렸어. 이 어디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저기 미끄럼틀로 빠뜨렸어. 그게 없으면 정말 위험해. 막, 같이 가자.
미끄럼틀에 내려가다. 여긴 아무것도 없어.
어, 찾았다. 아, 손전등을 찾았어. 아니, 저기 고블린이야. 도망쳐!
고블린이 이쪽에 있는데 오빠 계단이야.
막아, 막아, 막아.
보호막! 오빠, 어서 도망쳐. 보호막은 내가 있으면
미끄럼틀을 타고.
보호막을 집에서 갖고 있어.
손전등 저, 다 됐어, 손전등이.
보호막! 됐어, 이제. 고블린 없어져. 보호막으로 고블린은 없애다니 아주 좋은 생각이야.
고블린이 또 있어. 저 엄청 많아.
보호막! 백마를 이길 수가 없어. 오빠가 보호막 해줘.
아, 무거워.
도망치자, 그냥.
아, 아, 저, 저기, 저기.
어디가, 근데?
손전등이 다시 터졌어. 으아!
여긴 어디지?
주차장 내가
뭐냐?
왠지 웃었어, 안 돼.
저기 뒤에 놀이터가 보여, 그치? 놀이터가 우리 쫓아오는 것 같은데.
우리 저기, 저기에 앉아가지고 잠깐 쉬자.
여기에 정자 앞에 보호막을 쳐놓으면은 고블린 뛰어와도 못 오겠지.
오, 설치.
신발을 벗고 들어오래.
가자. 장양정. 덩. 우리야, 우리야.
맞아, 이거.
아, 아, 떨어지겠어. 너무 높아. 아, 어머, 이 정자도 만만치 않은 것이야. 도망치도록 하자.
정자를 다시 옮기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아지 마라.
이 정자 말고 저쪽, 저기 불빛이 보여. 아!
있는데
손전등을 떨어뜨렸어. 이 손전등이 뭔가 이상해.
내 우리가 있어서 다행이야, 그래도.
뛰어! 뭔가가 또 쫓아온다.
쫓아온다. 놀이터가 야, 걸어오고 있어. 우리가 뛰면 놀이터도 뛰고. 내가 삐어, 삐어. 이거 위협장치. 뭔가가 쫓아오고 있다.
아!
괴물, 괴물 고블린이, 고블린 로봇가 쫓아오고 있어.
도망쳐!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거를.
우리 집은 분명히 이쪽이었어. 어. 뛰어. 조금 더 빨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저쪽이야, 우리야. 그쪽은 왠지 위험한 것 같아.
근데
아닌 것 같긴 한데. 저쪽으로 가자. 저쪽. 저쪽으로 가자. 뒤에 재밌겠다.
고블린이야.
고블린이라니.
거기 이쁘게 삼초.
일찍이 유령돼 있다, 좀비돼 있고. <laughs>
아, 잠깐, 유리가 좀비?
여기. 아, 렁크에는 이거 만들어진 길인데.
무서운데. 좀 우리야, 너무 괜찮니? 와, 여기는 조금 위험한 것 같다. 뾰족한 가시 하나라도 만지면 안 돼.
높,
아,
어? 그런데 이건, 이 나무는 어떻게 자란 거지? 어, 어!
괜찮아?
아,
체력 회복!
아, 고, 아, 고마워.
난 가시 하나라도 만지면 안 돼.
가자, 다시.
여기 있는 건 다 전기로 너무 위험하게 만든 가지나무들이.
왜? 여긴 놀이터? 왜 여기로 다시 돌아온 거야, 이?
잠깐만, 근데 여기 얼굴이 원래 웃었었는데 바뀌었어.
음, 진짜네? 뭐지? 여기 밑에 뭔가 있나 봐. 음.
조심해!
뭔가 그림자가 있었어. 아, 여기, 이거 아까 떨어졌던 데야. 어, 무서워. 안 되겠다. 나 저길 한번 조사해봐야 되겠어.
무서워. 고블린이 있을 것 같아.
어! 으아!
오빠!
어서 뛰어. 가야 돼. 오빠를 데리러. 우리 오빠에서 어서 나가야 되는데. 오빠 괜찮아?
괜찮아. 어디야?
여긴 좀 위험한 것 같아 왠지. 다시 아까 갔던 곳으로 가자. 정자가 있는 쪽.
정작 거긴 더 무서워. 청양신 나왔잖아. 그 사람들 많은 슈퍼스랑 마트랑 그런 데 있는데. 가자.
여기 보호막이 왠지 쳐져 있는 것 기분인데.
우와!
응.
어, 여기 놀이터에서 못 나가게 보호막이 되어 있어.
역시 그랬어. 고블린들이 쳐놓은 것 같아. 여기 어딘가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뭘 어떻게 하지? 여기 앉아있자. 꽤 아늑해.
이건 고블린 신호인데? 고블린은 고기를 먹고 싶어 해.
뭔가 있어. 이건 고블린의 발자국이 아닐까? 약간 이렇게 생겼잖아. 맞는 것 같아.
근데 집으로 일단 가자.
집이 어딘지는 보호막이 쳐졌다니까. 그 보호막은 보통 열두 시간이 있으면 다 풀리게 되어 있어.
그치만 여기에 고블린 쳐놓은 보호막 너무나 세.
제발. 예, 어, 됐다. 갈 수 있어. 집으로 돌아가자.
고블린이 다시 보호막이 쳐져서 고블린은 나오지 못해. 근데 저기는 정자잖아.